안녕하십니까? 안녕하십니까? 이상한 골렘입니다. 네, 오늘 탈출맵을 하나 가져왔는데요. 네, 한번 해보도록 하죠. 네, 갑시다. 잘 잤다. 몇 시냐? 9시다! 지각이다! 우리 걸로 오늘 5바퀴 돌기 싫은데. 아저씨, 문을 왜 안 열리고, 야. 뭐, 이 분홍색 오래가 지나거나, 때가 아니지. 빨리빨리. 아이고, 끼 해주네. 빨리, 빨리, 나 학교 지각했어. 학교 지각했다고. 빨리 가자. 부추? 부추? 부추 왜 주지? 가벼운 착지 없는데? 일단 가벼운 착지는 없는 것 같고. 빨리 버스 정류장 가로질러 가자. 버스다! 빨리 더 줘. 아저씨, 여기 강남고등학교 가요? 간다. 빨리 와. 탈 거면 타고 안 탈 거면 가. 가자. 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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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. 무, 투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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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투둑. 종착역. 콜콜 앞으로 가자. 여기는 어찌 더워 미치겠네. 여기는 어찌 더워 미치겠네. 여긴 지옥이다. 누구냐? 저는 바로 저승장자다. 저승사자. 나 버스 사고로 인해 죽었어. 이거 좋은 거지. 으아. 웃기지 마. 내가 죽을 리 없어. 시끄럽고 빨간 소리를 따라와. 일단 올라가야겠군. 구멍 안에 들어가. 여긴가. 아, 푸. 아까 뭐? 아까 진짜 부숴주지. 철창 같은 놈이. 나 이런 것들 무서워. 말할 시간이 없어. 빨리 나 학교 가야 된단 말이야. 아참, 난 죽었지. 아, 뜨겁다. 점프맵인게 다시 위해 탈락할게 먼저. 상자다. 철칼. 난 죽지 않을 거야. 이건 뭐냐? 철칼 이것 때문에 죽네.
난 불을 안 붙어. 식어야 돼, 빨리 식어야 돼. 뭐야, 여기? 여기 있어야 되는데. 아니, 계속 없나? 엄마? 불 붙었어. 나 몸에 불 붙어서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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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내 몸에 불 붙어서. 빨리 물에 들어가야 돼. 아, 나 불, 됐다. 아하. 있나? 설마? 아이템을? 따당. 뭐지? 뭘까? 아, 끝난 거네. 네. 이상으로 이상한 골렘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